삼국지 위나라에서 황제 시해를 주도한 동시에 진해 건국에 일조한 인물이 있으니 가충입니다. 오늘 손찬이형은 가충에 대해 탐구해봅니다. 가충의 자는 공녀로 하동군 양릉현 출신입니다. 가충이 위나라 충신 가규의 아들이죠. 가규가 40 넘어서 본 아들입니다. 훗날 사마염이 가남풍을 며느리로 안 들이려고 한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집안의 아들이 귀하다. 이 사마염의 불길한 예측은 적중하죠. 사실상 가남풍이 개판쳐서 팔황의 난을 야기한 것도 그중 중요한 원인이 사마충과 가남풍 사이에 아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사마충의 후계가 후궁의 소생인 사마휴리었고, 가남풍이 사마휴라고 사이가 틀어져서 사마휴를 무리하게 죽였다가 그리 된 겁니다. 가남풍의 모친이 가남풍한테 너는 사마휴를 친아들로 생각해야 된다, 그게 살길이다 했었는데 그리 못된 거죠. 그 뒤에 얘기할 수도 있는데 가충도 결국 자기를 이을 아들이 없이 죽습니다. 아들 둘을 낳았는데 어릴 때 다 죽어버려요. 그래서 상속 때문에 사후에 양자를 들이거든요. 암튼 아들이 귀한 평양가씨 집안에서 가충이 태어난 건데 그 이름에서도 가규가 얼마나 이 아들을 기다렸는지 알 수 있습니다. 가충의 충이 충만하다 할 때 그 충이에요. 마을 어귀에 사람이 북적거리는 경사, 즉 충녀의 경사다 해서 이름을 충으로 지었다. 태어나자마자 기쁜 마음에 지은 거죠. 네, 사실 이 충은 아명으로 보입니다. 보통 관례를 20살에 하죠. 예기의 예법에 따르면 이 관례 전에 부친이 사망하면 아명을 대명으로 쓴다 되어 있어요. 그 유교적 사고방식입니다. 그 가충이 11살 때 부친 가규가 사망하거든요. 가충이 어려 상중의 효명을 받았다. 그 효명이 뭐냐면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비석에 새기는 이름이에요. 그 아명 같은 가명 말고 정식 이름이 있어야 되죠. 이때 아명으로 쓰던 충을 관명, 즉 대명으로 정한 겁니다. 참고로 가충이 태어나기 전에 조조 측 종려랑 원상 측 곽원이 하동을 두고 한판 붙죠. 여기 하동이 소금호수가 있어서 조조의 돈줄이나 마찬가지였어요. 이때 가규가 붙잡힙니다. 그 곽원이 가규를 죽이려고 했는데 말리는 사람도 많고 또 상대편 종려가 곽원 그 집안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살려뒀는데 곽원이 패하고 구사일생으로 살아난 거예요. 이때 가규가 죽었으면 가충도 가남풍도 세상에 안 나왔던 겁니다. 부친 사망 후에 그 명예와 권세를 이어받아 젊은 엘리트들이 하는 그 상서랑 황문시랑 이런 걸 거치죠. 이후 광구검의 난에서 사마사를 따라 낙가에서 문흠, 문왕부자를 격퇴하였다. 이때 사마사의 종기가 터져서 오래 못 살게 됩니다. 이에 그가 견마지로를 당하게 되는 사마소를 섬기게 되는 거죠. 그 대장군 사마소는 가충을 측근으로 둡니다. 대장군 사마, 장사 이런 걸 하거든요. 제갈탄이 심상치 않으니 사마소가 가충을 미리 보내보는 거죠. 한번 떠봐라. 가충이 떠봅니다. 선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 물어본 거예요. 제갈탄이 길길이 날뛰죠. 네가 그러고도 가예주 아들이냐. 이에 가충이 사마소한테 양주 백성들이 제갈탄에게 의지하려 하고 명성도 충분히 있으니 모반의 낌새가 있다. 이에 사마소는 제갈탄을 3공 중 하나인 사공으로 임명한다고 입조를 명합니다. 중앙 고위직을 주면서 병권을 빼앗으려고 한 거죠. 제갈탄이 이걸 쌩까버려요. 그리고 오나라랑 내통합니다. 이때 광구검의 난 때 오나라에 항복했던 문흠이 지원을 오는 거죠. 가충이 수춘성만 포위하면 된다. 실제로 그랬습니다. 수춘성이 포위되고 지리멸렬하다가 내분이 나서 제갈탄이 문흠을 죽여버리는 우를 범합니다. 이에 제갈탄을 지원갔던 문왕이 다시 위나라에 붙어버려요.
게다가 사마소가 적중작적 이런 걸로 오나라 전역 이런 애들 꼬셔서 성문이 열립니다. 제갈탄이 패망하고 가충이 이 공으로 작위도 받고 중호군이 되는 거예요. 사마소가 가충을 중호군으로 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중호군이면 황제의 중군 편제 중 영군 밑으로 그 황제를 지키는 자리인데 조모가 상당히 영특하고 문무를 겸비했다 되어 있죠. 감시하란 거예요. 실제로 조모의 친위 쿠데타 실패에는 가충이 중호군으로 있었던 것에도 원인이 있습니다. 당연히 조모가 허수아비 황제라 중군의 병권을 장악하지 못했어요. 조모가 가충만 어떻게 잘 구워 삶았어도 성공했을 건데 그러기엔 가충이 사마소한테 너무 충성스러웠죠. 조모는 실권자들도 제대로 만날 수 있는 권한이 없었습니다. 허락된 게 글쟁이들 몇몇 만나서 그 상서, 주역 이런 거 토론하는 거밖에 못했어요. 그나마 실력자라고 하면 사마망하고 친했는데 사마망도 화를 당할까봐 발을 빼버리죠. 조모가 사마소한테 구석을 주고 공으로 봉하려 하는데 사마소가 이를 극구 거절합니다. 이게 정치적인 수다 봤을 수도 있고 의심을 한 것 같아요. 권신을 깔끔하게 제거하는 방법 중 하나가 황제가 명을 내려 입조하는 자리에서 매복한 병사로 처리하는 겁니다. 동탁이 그렇게 갔고 제갈각이 그렇게 갔어요. 이렇게 조모와 사마소가 정치적 신경전을 하고 있었습니다. 조모는 결국 몇 안 되는 병사들 그리고 힘없는 측근들 몇 데리고 사마소를 치려다가 잘못돼 버립니다. 당시 중호군이던 가충이 급하게 이걸 막으러 가는 거죠. 그 조모가 문무를 겸비했다 했죠. 칼을 들고 호통을 치니까 감히 황제를 뵐 수 없지 않습니까? 병사들이 슬금슬금 뒷걸음질을 치는 겁니다. 그러니 가충의 부하 성제가 이거 상황이 급박한 때 어떻게 할까요? 보통 병사들은 대장군의 인수만 봐도 벌벌 떱니다. 그런데 황제가 친히 막 칼질을 하고 있는 거죠. 이거 놔뒀다가 만약에 황제가 더 진출하면 어디까지 군심이 흔들릴지 모르는 겁니다. 실제로 조모가 적은 수로 거사라 하기엔 뭐하지만 아무튼 거사를 일으킬 때 감히 나를 베겠느냐 하는 자신감도 있었어요. 이걸 본 가충이 그냥 죽여버리라 합니다. 그래서 성제의 창에 조모가 시해당하는 거예요. 이걸 보고받은 사마소는 멘붕에 빠지고 이후 이 일로 진태도 분사합니다. 좀 다른 얘기긴 한데 고평릉사변 조상 있죠. 진짜 팔푼입니다. 황제의 신병과 대장군 인수도 있는데 그걸 사마의한테 항복한 거예요. 진짜 허창으로 가서 황제와 대장군 인수를 보이고 군을 장악했으면 낙양의 사마의 3000병력 그거 그냥 밀 수 있는 거였죠. 조모 시해가 사마소의 계산에 없던 거라고 진태편에서 얘기했었죠. 이후 처리를 보면 알 수 있어요. 기껏 내세운 다음 황제가 조안입니다. 조안이 조모보다 학렬이 높은, 즉 역학렬이에요. 황실에서 이런 승계는 금기에 해당합니다. 왜냐면 종묘를 지낼 때 황제가 자기보다 학렬이 낮은 선대에게 예를 표해야 돼요. 게다가 사마소가 진태한테도 이걸 어쩌면 좋냐. 그 진태가 가충을 죽여야 된다. 사마소가 다른 방법은 없냐. 그런데 진태가 최소 가충이다. 사마소야 너도 책임이 있다. 이런 뜻이죠. 결국 이게 처리가 어떻게 되느냐. 그 성제를 죽이는 꼬리 자르기로 끝납니다. 그리고 이후 사마소가 사망할 때 사마염한테 가충말 잘 들어라 하고 죽습니다. 바로 사마염이 찬탈을 하면서 진이 세워져요. 사마소가 생전 말년에 그 가충한테 법의 제정을 명했었는데 이게 사마염 즉위 직후에 완성되었던 걸로 보여져요. 사마염의 처음 연호가 태시죠. 그래서 가충이 만든 이 법을 태시율이라 합니다. 완전 새로 제정한 건 아니고 진군이 만들었던 그 위율 18편을 참고해서 만든 겁니다.
바로 출세하던 가충한테 가장 큰 정치적 위기가 옵니다. 바로 독발수 기능의 난이에요. 그 석감과 두해가 실패하고 사마준을 보냈더니 견옹이 또 전사하고, 나중에 사마준과 문왕이 다시 가서 활약하긴 하는데 일단 이때는 사마염이 사마준을 해임시키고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그 후임에 가충을 옥량주 도독제군사로 보내려 하는 거예요. 가충이 생각해봤을 때 지금 조정을 비우면 자신의 권세에 문제가 생긴다. 개판 지겨놓은 게 많아서 자기 없을 때 그 뒷담화 참언이 무서운 거죠. 더욱이 독발수 기능을 토벌하면 다행인데 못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나는 완전히 나락이다. 참고로 독발수 기능의 난이 스케일이 컸어요. 자사만 3명이 전사했습니다. 그러니 순욱이 묘책을 내주는 거죠. 참고로 그 순욱 아닙니다. 삼국지 후기에 조인이랑 농담 따먹기 하던 순욱이 있어요. 그리고 재밌는 얘기로는 세설에 어떤 요리를 두고 이건 고생한 나무가 만든 요리다. 뭔 소린가 싶어서 사람들이 조사해보니 오래된 수레바퀴를 연료로 해서 만든 요리였다. 그 순욱이 그 가충한테 황태자 혼답을 넣자. 그런데 이게 녹록치는 않았습니다. 가충은 이미 사마염의 동생 사마유한테 그 장녀를 시집보낸 상태였어요. 거기다가 전술했듯이 사마염이 가신의 딸들은 시꺼멓고 거기 아들이 귀한 집안 아니냐. 하얀 피부는 특히 고대에서 존귀함의 상징이었습니다. 일을 안 하면 살이 안 타죠. 까맣다는 건 추울 때 추운 데서 일하고 더울 때 더운 데서 일하는 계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구려 벽화 봐도 귀족들은 다 하얘요. 즉 까만 피부는 황실 일원의 용모로서 적합하지 않다. 거기다가 문제가 가씨 집안에서 아들이 귀했듯이 가충도 딸 부잣집이었습니다. 이게 큰 결격사유고, 그 앞에서 얘기했듯이 결국 이 문제로 파랑의 난이 야기되는 거예요. 가남풍은 결국 사마충과의 사이에서 아들을 낳지 못하죠. 그래도 황후와 신료들의 추천으로 결국 가충의 딸 중 가남풍이 태자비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충은 거기장군 신분으로 수도에 남을 수 있게 돼요. 이후에는 한창 권세를 누리면서 정치질을 하고 삽니다. 그 정치 협잡질을 한 사례가 많아요. 이렇게 평탄하게 살고 있는데 사마염이 가충에게 육군을 내어주고, 참고로 육군이라 하면 황제의 군대를 상징하는 거예요. 대도독의 임명, 가황호를 주면서 대호전역을 명합니다. 가충은 두려워하여 이를 받지 않으려 하였다. 굳이 실패할 수도 있는 전쟁 하기 싫었던 거예요. 한편으로는 가충이 바깥의 우환을 일부러 남겨두려 하였다라는 관점도 있습니다. 이에 사마염이 그럼 내가 친정을 해야겠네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출병하였다. 이때 사마염이 농담한 게 아니고 화를 낸 겁니다. 그래서 가충이 관모를 벗고 도계자 받고 출병하는 거죠. 그런데 손호의 오는 이미 망가질 대로 망가진 상태였습니다. 오나라 병사들이 하루아침에 다 탈영해서 도망가고 개판이었어요. 이에 손호가 항복하니 가충이 아 이거 뭔가 잘못됐다, 그 전쟁 안 될 거라고 반대했는데 이겨버린 거죠. 그래서 사마염한테 죽여주시오 하는데 당연히 사마염은 가충을 벌하지 않죠. 그리고 가충은 65세의 나이로 천수를 누리고 사망하게 되는 겁니다. 가충은 조모를 시해한 책임자로서 그 꼬리표가 평생 따라다녔습니다. 그 수신기에도 보면 사마의 혼령한테 혼이 났다는 일화도 있고요. 내 아들 사마소를 망쳐놨으니 네 딸도 나중에 곱게 못 죽을 거다. 그리고 스스로도 조모 시해를 아킬레스건으로 생각했어요. 병이 들었을 때 시호를 받긴 받을 것 같은데 악시를 받을까봐 두려워하였다. 실제로 가충이 사망하고 진수가 가충의 시호에 대해서 뭐라 하냐면, 주나라 시호법에 따르면 나라의 혼란을 야기한 자들에게는 황을 시호로 주었다. 시호를 황으로 하십시오. 이게 거칠황자입니다. 그 악시죠. 그런데 사마염이 가충을 아꼈지 않습니까? 그 무라는 선시 중에서도 선시를 줍니다. 더욱이 손호하고의 일화도 있는데 그 가충이 손호한테 묻는 거죠. 신하들이 뭔 죄를 졌길래 낯짝을 벗기고 누나를 파냈냐. 손호가 황제한테 불충한 놈들은 응당 그런 벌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그 조모를 시해한 가충을 돌려깐 겁니다. 물론 이 일화는 가충이 아닌 왕제와의 일화라고도 해요. 족적이 이렇다 보니 인물평이 사마염을 제외하고는 다 악평입니다. 진서를 어찬서로 다시 편 이세민도 이자는 흉악한 놈이다. 방현영 같은 경우에도 부덕한 복록을 취한 놈이요 흉덕을 누린 놈이로다. 참고로 가남풍 집권기에 가시집안 권세가 중에 가밀이 있죠. 이 가밀이 원래 가충의 친손자가 아니에요. 그 외손자입니다. 원래 이름이 한밀인데 억지로 입적한 겁니다. 가충의 속관 중에 한수가 있었는데 용모가 수려했다. 가충의 딸 가오가 한수를 훔쳐보다가 정분이 난 겁니다. 참고로 이 가오는 원래 가남풍 대신 태자비로 들어갈 뻔한 딸이에요. 너무 어려서 예복이 맞지 않아 가남풍이 들어갔다 되어 있어요. 그런데 한수와 가오 이 둘이 사통을 해요. 한수가 담을 넘어서 일을 치르고 나가고 하는 거죠. 딸이 안 하던 화장을 하고 그러니까 가충이 의심을 합니다. 조사를 해보니까 한수한테서 뭔가 특이한 향수 냄새가 나는 거죠. 이건 사마염이 타국에서 조공받은 건데 가충하고 진건한테만 준 향이었다. 귀했던 향이라 하니까 용연향, 뭐 사향 뭐 이런 걸 겁니다. 다만 냄새가 엄청 오래 남는 향이라 했거든요. 아마 합향일 거예요. 여러 가지 원료를 합성해서 강하게 만드는 거죠. 한나라 초기부터 그 합향 제조술이 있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대군사 사마의 드라마 보면 조비와 곽여왕의 만남에서 곽여왕이 조비한테 향내가 너무 심하다 뭐라 하죠. 당시 귀족 남자들이 그 향낭을 몸에 소지하고 다녔는데 암튼 가충의 딸 가오가 사마염이 내린 그 귀한 향을 훔쳐서 한수한테 준 거예요. 그래서 가충이 가오의 시녀를 캐물으니 실토를 하는 겁니다. 한수가 가끔씩 밤에 몰래 와서 일을 치르고 나갔다. 그거 향도 가오가 준 게 맞다. 딸이 시집도 가기 전에 외간 남자랑 놀아난 거잖아요. 이에 가충이 그냥 딸 가오를 한수한테 시집 보내버립니다. 이 일화는 그 한수투양이라는 고사로 남게 됩니다. 가오와 한수는 득남을 하니 가밀이에요. 전술의 뜻이 원래 한밀인데 가충이 아들을 못 남기고 죽어서 어릴 때 죽은 가충의 아들 밑에 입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충은 가밀의 조부가 아닌 외조부가 되는 거죠. 오늘도 평화로운 역경루에서 오침 중인 손찬이형을 공손홀이 깨우며 이르기를 해가 중천에 떴으니 어서 일어나 가충의 통무지정변을 논해보시오. 이에 손찬이형이 이불 속에서 기어나오며 답하길 일단 통솔은 그의 장기가 아니라 할 수 있어. 공을 세울 수 있는 엉양주 제군사 자리도 겁나서 맡지 못하였으며 오나라 토벌 전공도 사실 따지고 보면 그는 가황어를 갖춘 바지에 불과했고 실질적인 절도와 군령은 사마염이 직접 내렸었어. 이에 가충이 손호의 항복을 받고 승전했음에도 스스로 죄를 정한 것이오. 그의 통솔은 형편없다. 그래도 대병을 이끌어봤으니 그 38 리메이크의 통솔 48을 인용할 만하다 하겠어. 그럼 무력은 어떻소? 사마염은 그의 무예에 절충의 위험이 있다고 평하였으나 그 외에도 도량이 넓고 등등 말도 안 되는 온갖 칭찬을 해놓았으니 정치적 수사, 즉 사마염의 개소리에 가깝다고 보면 되겠어. 다만 그가 주요 장군직을 역임하고 비록 바지 제군사라 하나 강호를 받고 전역의 책임자로 발탁되었으니 최소한의 무예는 교양으로 익혔을 것이요. 이에 무력은 50이면 충분하다보. 그렇다면 지력은 어떻소? 가충은 제갈탄의 난에서 그 핵심을 집어 수춘성의 포위만 유지한다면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 보았소. 사마소는 이를 따라 제갈탄의 난을 진압하니 그에 대한 신임이 더욱 높아지게 된 것이요. 다만 그뿐이며 그는 그의 꾀를 이후 정치 협잡질에만 쓰게 되어 머리가 비상했던 건 사실로 보이니 지력은 87을 인용할 만하오. 그러면 정치는 어떻소? 가충은 태시율 제정에 참여하여 새로운 왕조시대의 역할을 하였소. 다만 그가 보여준 행태들, 위나라 시절 조모 살해 지시를 한 것은 물론이고 임계, 유순 등을 정치 협잡질로 내쳐지게 한 부분, 자신의 안녕과 영달만을 위해 독발수기능에 난 차출을 꼼수로 빠져나갔으며 오나라 정벌 역시 자신의 안위를 위해 반대하였어. 참으로 형편없는 자가 아니오. 물론 그가 조모 살해 지시를 하지 않았다면 진나라가 세워지지 않았을 수도 있어. 그러나 조금 더 생각해보면 진이란 나라 자체가 이런 정치 협작꾼의 역할로 세워졌으니 정통성 논란과 함께 개막장이 된 것이 아니겠어. 이에 그의 정치는 55를 주면 충분하다보. 그렇다면 매력은 어떻소? 당대 사마소와 사마염을 빼면 이자를 아름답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없었어. 가충 밑에는 아첨하는 자들만 모였다고 하며 진태 역시 그를 처형해야 한다 했어. 단지 사소한 말싸움으로 마음에 안 드는 자들을 참언하여 면직시킨 것만 봐도 그는 인간적인 매력에 형편없는 자여. 38 리메이크에서 가충의 매력을 정확하게 보았으니 31을 인용하겠어. 이에 또 갑자기 저 먼발치서 관정이 어슬렁거리며 다가오면서 공손월에게 말하길, 장군은 역사대로라면 반동탁 연합군 해체 이후 음흉한 원소가 손견을 통수쳐서 그의 영역을 침투할 때 이를 바로잡고자 하는 분무의 뜻에 따라 출병하였다가 전사한 것으로 되어 있어. 그런데 실상은 어찌 조장군에게부터 군의 살림을 농단하기 바쁜 것이요. 호통을 치며 공손월을 매우 혼을 내니 공손월이 쫄아서 헐레벌떡 퇴청하였다. 손찬이 형이 이를 기이하게 여기며 그대의 무력이 이 정도인 줄 몰랐소. 허나 공손월은 회유해야 할 자인데. 이에 관정이 너털 웃음을 터뜨리며 공손월은 뭘 그달라고 낑낑거리는 소인배에 불과하오. 힘으로 다스린다면 추후 더욱 도모하기 쉬워지는 것이오. 손찬이 형이 과연 그렇다 하면서 흡족해하며 오침을 다시 청하니 관정은 음흉한 미소를 띠고 곧바로 퇴청하였다. 지금까지 위의 간신이자 사마씨의 충신 가충에 대해 탐구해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풍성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